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과 또 초대교인들의 삶을 지켜봅니다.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영 성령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알려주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믿음의 행복의 축복의 통로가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 있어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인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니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드로아에서 유두고를 살린 이후에 바울의 일행은 밀레도를 향해 가게 됩니다. 바울이 드로아에서 유두고를 죽음에서 부활하게 했죠. 이미 말한 대로 바울뿐이 아니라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 드로아 교인들과 그 아시아와 유럽에 있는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생생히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인 것이다라는 것이 증거되고 다들 그 계기를 통하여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에 헌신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은 그런 교회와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주는 부활의 메시지뿐 아니라 사도 바울에게도 그 자신에게도 분명한 하나의 사인이 된 거죠. 왜냐하면 성령께서 계속해서 그 22절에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23절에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니까 앞으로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런 분명한 이 순교에 대한 사명의 선언문이 아닙니까? 이 분명한 이 순교와 핍박에 대한 이 미래에 대한 이 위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라고 결단하게 된 데에 하나의 중요한 계기가 또한 유두고의 부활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바로 자신에게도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래, 내가 핍박을 받고 순교한다 할지라도 부활이 있어. 이게 끝이 아니야. 죽음의 길을 간다고 해도 그 끝은 결코 비극이 아니다. 부활이 있다. 새로운 영생의 삶이 나에게 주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핍박과 순교를 피하지 않고 부활을 믿고 달려갈 것을 결단하는 계기가 또한 유두고가 살아난 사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밀레도에서 이런 담대한 말을 한 거죠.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바로 이 유두고의 부활뿐이 아니라 자신의 순교를 무릅쓰며 죽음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는 이 자신의 삶의 증언을 통해서 이 많은 교회들이 다시 한번 부활을 진심으로 믿고 영생이 그냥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에게 약속된 미래다라는 것을 소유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오히려 죽음의 길을 담대히 가는 것을 바울이 선택한 것이고, 이 죽음의 길을 내가 담대하게 가고 있는 것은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밀레도에서 다시 한번 이 장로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이 교회의 부활 신앙을 든든하게 세워가고자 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말과 행동과 결단과 사명을 향하여 달려가는 이 삶의 모습이 그 어떠한 설교보다도 더 강력하게 부활과 십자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삶과 인생을 통해서 부활이 진짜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밀레도에 가서 굳이 장로들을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다 한 거예요. 성령께서 미리 결박과 환난이 있을 거라고 알려주셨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환난과 핍박과 순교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셔서 그것을 피하라고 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고 딴 곳으로 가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위험을 당할 거니까 성령님이 미리 다 막아주시는구나. 내가 미리 알려주셔서 내가 안 가도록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성령의 핍박과 순교의 예언에 대하여 오히려 바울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죽음의 길을 가겠다. 그것은 바로 부활을 분명하게 초대교회와 자신이 전파한, 복음을 전파한 교회 가운데 부활의 메시지를 자신의 몸으로 보여주겠다라는 이야기하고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21장을 보면 바울 일행이 이스라엘의 가이사랴에 이제 도착합니다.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게 되죠. 근데 21장 10절에 그 이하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14절까지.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이다 하고 그쳤노라. 15절에요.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세. 바울은 연거푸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성령의 예언과 예언자들이 와서 이야기해요. 너 죽으러 가는 길이다. 바울은 죽을 것이다. 그런데 그 죽음의 길을 나는 받아들일 것이다. 왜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보면 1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로라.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죽게 될 것이다, 순교의 길을 간다라고 이야기할 때 에베소 교인들이 자신을 만류할 이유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는 예루살렘의 죽음의 길을 더 빨리 가고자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유대인의 최대 명절 중에 하나가 오순절이죠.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그러니까 오순절에 각지에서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오게 되죠. 그리고 최대 명절이기도 하고 율법을 받았던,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던 날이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당시에 흉년이 들어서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 자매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구제헌금을 들고 있어요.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이방인 교회의 그 교인들이 모아준 사랑의 구제헌금을 들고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 그 명절인데 정말 너무나도 배고프고 힘들고 지친 명절이 아니라 자기도 같은 유대인인데 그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이 명절을 지내면서 쓸쓸하고 힘든 것이 아니라 여러분 혼자가 아니다. 이방인 바로 형제들이 당신들을 기억하고 있고 당신들을 위로하고 싶어하고 당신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을 안에 빨리 가려고 에베소에 들리지 않고 급하게 가는 겁니다. 밀레도는 에베소에서 남쪽으로 50km 지점에 위치한 도시예요. 가까운 데죠. 에베소 다음으로 그 인방에서 큰 도시였습니다. 사실 이미 말한 대로 에베소에서 바울이 3년이나 머물렀던 곳 아닙니까? 두란노 서원에서 2년 이상을 가르쳤고 그 전에도 그 후에도 더 머무르면서 가르쳤고, 그래서 에베소에서 마술책을 모두 다 모아서 불태우는 역사가 있었고, 아데미 신전에서 은장색들이 폭동을 일으켰고 많은 역사가 있었던 곳이죠. 우여곡절도 많았고 3년이나 자신들이 정이 들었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에베소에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에베소에 다시 돌아왔던 것은 아마 그 밀레도에 다시 돌아왔던 것은 에베소를 떠난 지 1년 정도 지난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1년 동안 못 본 바울의 얼굴을 한번 바울도 보여줄 수 있지만 이미 말한 대로 거기에 가게 되면 드로아에서 일주일 동안 잡혀 있었잖아요. 성도들이. 제발 머물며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아마 에베소에 갔다면 당연히 죽음의 길을 말렸을 뿐 아니라 바울은 어떻게든 주저앉혔겠죠. 그래서 밀레도에서 급하게 에베소의 장로를 부릅니다. 여기 장로라는 말들은 지금의 장로와는 개념이 달라요. 목회자에 가까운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의 장로가 중요한 게 이제 바울이 아시아를 떠나고 이제 앞으로 순교하게 되면 에베소와 소아시아 전체 지역을 이렇게 관할해 줄 수 있는 뭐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죠. 에베소가 워낙 큰 대도시였으니까. 그래서 거기에 세워진 리더들, 바로 이 장로들에게 이 아시아와 새로 생긴 교회들, 그리고 아직 잘 서지 못한 이 교회들을 자기를 대신해서 잘 보살펴 달라고 당부하기 위해서 그를 부른 것이고, 그와 동시에 그 자리에 밀레도에 이 에베소의 장로만 있었던 게 아니죠. 이미 앞에서 말한 그 유럽의 각 교회들의 그 대표들이 자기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 대표들에게도 동시에 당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여러분 다 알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우리를 핍박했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나는 주를 섬겼고 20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내 삶이 이랬습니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죽음의 길을 갑니다. 그게 22, 23절 아니에요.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성령이 가르쳐 주셨는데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부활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25절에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게 분명히 마지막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보라. 우리가 잘 느낌이 드러나지 않는데 이 보라라고 이야기할 때는 사도 바울의 이 분명한 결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 나 이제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 이게 마지막일 거야. 봐. 이 이야기예요. 나는 죽을 겁니다. 그래서 26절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파하였음이라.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라는 말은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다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부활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였고 전파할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과 핍박과 순교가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의 믿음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을 아무리 가르치고 성령의 은사로 많은 사람을 고친다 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의 생명을 걸고 부활을 믿으며 죽으러 가는 이 밀레도의 설교만큼 더 파급력이 있는 말씀이 없어요. 바로 죽음을 넘어서는 믿음. 하나님은 우리의 죽음을 넘어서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믿어질 때에 사도 바울과 같은 믿음의 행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깨어있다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우리가 보이는 이 비참한 현실이나 문제가 다가 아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부활을 약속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 놓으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깨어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뜻이죠. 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김 집사라는 분은 충무에서 그릇 장사라는 사람이었대요. 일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마다 배를 타고 부산에 가서 그릇을 사가지고 충무에 와서 일주일 동안 장사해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굉장히 신앙에 열심히 있어서 교회에 정말 열심히였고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기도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 기도회는 목사님 말씀이 참 은혜가 되는데 설교가 그날따라 길었어요. 새벽 기도에 참석한 이 집사님의 마음이 타들어가는 겁니다. 아, 빨리 가서 배를 타야 되는데 배를 못 타면 한 주간 내가 팔 물건을 사올 수가 없어서 공치게 되는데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말씀이 끝나지가 않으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속은 타고 그래서 말씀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가 마치자마자 헐레벌떡 부두로 달려가면서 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배가 5분만 늦게 떠나게 해주세요. 5분만 기다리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서 뛰어갔는데 그만 눈앞에서 배가 떠나는 겁니다. 김 집사는 소리를 질렀지만 떠났어요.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무심도 하시지. 내가 말씀 듣느라고 조금 늦었는데 배가 떠나버리다니. 원망은 아니지만 속이 상했어요. 이번 주는 정말 공치게 됐구나. 터덜 터덜 집으로 돌아오는데 집에 돌아오는데 라디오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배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 새벽에 경남 충무에서 출발한 창경호라는 배가 다대포 앞바다에서 갑작스러운 돌풍으로 침몰돼서 이 승객 전원이 행방불명이 됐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이 뉴스를 들은 이 집사님이 깜짝 놀랐죠. 자기가 타려고 했던 배가 그 창경호였던 거예요. 그 배를 탔더라면 자신은 죽었겠죠. 배를 놓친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속이 상했지만 배를 놓친 게 축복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려고 그날따라 목사님 설교 길게 하시고 또 믿음 때문에 그 설교 끝까지 듣고 가지 못하게 된 내가 그래서 산 것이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악을 우리가 판단할 수 없습니다. 깨어있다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선함을 드러내 주실 것이다. 그걸 믿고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는 거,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선한 일만 이루셨다라는 걸 믿고 살아가는 삶의 믿음, 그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럼 아무리 힘든 일, 어려운 일에 있어도 낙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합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그걸 믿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깨어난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죽는다고 이게 비극이 아니야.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셔. 그것이 나에게 약속되어 있어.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분명히 합하여 선을 이루실 뿐이야. 이 바울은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고 그것을 자신의 삶으로 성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부활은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활은 너무나도 완벽하게 손에 만질 수 있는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셔서 정말 우리의 감격하게 하고 나를 향한 약속이라고 믿어지고 그 약속을 통해서 오늘의 삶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깨어난 사람으로 오늘 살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